예, 자, 어, 요거 하다 말았죠. 예, 계속 한번 해봅시다. 자, 요거는 사실은 이제 이, 이 공식은 조금 이상한데, <laughs> 그러니까 조금만 생각해 보면 조금 이상한 부분이 있어요. 왜냐면은 사실 이제 요 공식은 그 요 사례를 생각하면은 이제 말이 되죠. 예, 말이 되지. 그러니까 우리가 어, 어떤 사람한테 해악을 가하려면 어, 그에 상응하는 충분한 선이 있을 때만이 가능한데, 예, 그러니까 충분한 이익이 있을 때만이 가능 허용이 되는데, 그 원래는 금지되지만 이게 허용으로 바뀌는 것이죠. 그러면 요, 요 선, 요 선을 어떻게 정하느냐, 이 충분한 이익이라는 걸 어떻게 정하느냐라고 물었을 때, 요 공식을 제시한다는 얘기인데, 근데 요 공식만 보면 자칫, 어, 좀 오해를 할 수가 있죠. 그러면은 위에 크기가 작아지면은 이것도 작아지잖아요. 요 공식만 보면 무슨 말인지 알겠죠? 요 공식만 보면 어차피 m은 상수이기 때문에 요 공식만 보면 요게 작아지면 요게 작아지죠. 자, 그 말은 뭐냐 하면은 희생자에게 가해지는 위해의 크기가 작아지면 권리 침해가 허용되는 임계치도 작아진다는 얘기인데, 어, 그러면은 예를 들면은 어, 내가 살짝 그, 어, 끓킨다. 말이 좀 이상한데 살짝 멍이 든다. 아주 작은 멍이 든다. 라고 했을 때는 그 권리 침해가 허용되는 임계치도 작겠죠. 요게 H가 작아지니까 T도 작겠죠. 예. 그러면은 요 T가 작으니까 그러면 살짝 아주 살짝 멍이 드는 거는 예를 들면 뭐 한 몇, 한 몇십만 원만 내면은 된다. 요 T 값이 <laughs> 작아진다는 것이죠. 그 몇십만 원만 내면 어떤 사람한테 살짝 멍이 들게 해도 그것이 허용이 되는 것인가? 라는 질문을 할 수가 있죠. 그러니까 이 공식만 보자면. 그래서 조금 그거는 뭔가가 어, 이렇게 되면은 그러면 실제로는 권리 침해가 어, 허용되는 경우가 많아지겠죠. 이렇게 되면. 그래서 이 공식만 보면 약간 좀 어, 그러니까 온건한 의무론이라는 게 뭔가 허점이 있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하여튼 간에 온건한 의무론은 일단은 이렇게 조금 생각을 하려고 하는 것이죠. 예, 이런 방식으로. 그러니까 어떤 충분한 이익을 얻는다면은 이 원래 허용되지 않는 것이 허용이 될 수도 있다라는 이런 식의 논리가 되겠습니다. 물론 여기서 이제 M 값을 어, 좀 바꿔줄 수도 있는데, 하여튼 그럼 M 값은 어떻게 결정되냐, 또 이런 문제가 있긴 했죠. 자, 그래서 어, 하여튼 우리 교재에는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생명권을 침해하더라도 충분히 큰 선을 취할 때, 어, 이 큰 선을 정확히 정해야 된다, 뭐 이런 말이 나오죠. 여기서 선이란 얘기는 이익으로 바, 바꾸시면 됩니다. 예. 충분히 큰 이익을 취할 때 이 큰 이익을 정확히 정할 수 있어야 되죠. 그러니까 이를테면은 정확히 몇 명의 사람을 구해야 한 명을 희생할 수 있느냐. 그러면 이 공식을 사용을 할 수다, 할 수가 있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결국 관건은 M이라는 것을 어떻게 정하느냐, 이것이 관건이 되겠죠. 자, 하여튼 온건한 의무론은 약간 이런 식으로 어, 보려고 하는 것이죠. 예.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쟁점 분석으로 한번 넘어가 봅시다. 쟁점 분석으로 넘어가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주장 일을 보면은 우리 교재 보면 주장 일은 동물과 사람은 이해관계를 고려하는 방식에서 달라야 된다. 그 다음에 주장 이를 보면은 뭐, 뭡니까? 동물을 헤아릴 때 결과주의에 호소하는 것이 좋다. 주장 이 다시, 어, 이 다시를 보면은 동물을 도덕적으로 헤아려야 할 존재로 여긴다면은 동물에게도 의무론을 적용할 수 있어야 된다. 이런 말이 나오고, 이 다시 삼에 보면 동물에게는 자율성이 결여되어 있다. 그 다음에 주장 삼 다시를 보면은 동물은 비자율적 존재가 아니다. 이런 얘기가 나오죠. 자, 그러면은, 어, 여러분들 이렇게 한번 해봅시다. 일단 주장 일하고 주장 이까지는 지금까지 설명한 것으로 충분히 이해를 할 수가 있죠. 예. 그 이야기했잖아요, 지난번에. 주장 일을 보면은 사람과 동물과 사람 이해관계를 고려한 방식이 달라야 된다. 어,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 계층주의죠. 계층주의. 계층주의에 따르면은 인간은 뭐예요? 여기 그림을 보시면은 동물은 여기 인간이 여기 위에 있죠. 예. 그러니까 우리가 계층주의를 따르면은 인간과 동물은 지위가 다르단 말이지. 지위가 다르기 때문에 이 인간의 이익하고 이익하고, 야, 이거 확실히 좀, 어, 이 글씨 쓰기가 좀 그렇네요. 이거는 확실히 펜으로, 전자펜으로 써야 되는데, 그 동물의 이익이, 이익을 우리가 뭡니까? 동일하게 여길 수는 없죠. 계층주의에 따르면. 왜, 아니, 왜냐하면 동, 인간이 동물보다 위에, 지위가 위에 있잖아. 위에 있으니까 인간의 이익을 더 우선시할 수 있죠. 예, 이익을 다르게 고려를 하는 게 맞다. 이제 그런, 어, 주장이 되겠습니다. 주장 일은. 그러니까 주장 일은 뭐예요? 계층주의 입장에 서 있는 것이고, 근데 주장 일, 어, 주장 일을 그 비판하는 주장 일 다시는 뭡니까? 동물과 사람의 이해관계를 고려하는 방식이 같아야 된다. 그러니까 이게 같아야 된다라고 하는 입장은 단일주의죠. 단일주의. 근데 단일주의인데 여러분들이 단일주의의 특징을 아, 아셔야 돼요. 왜 이런 식의 주장이 나오느냐. 요것도 이야기했죠. 그러니까 도덕적 지위라는 것을 단일주의는 뭡니까? 그냥 있다 없다로만 보는 거예요. 정도의, 이렇게 정도의 차이를 두는 것이 아니고 그냥 있다 없다로만 보는 거예요. 그럼 만약에 동물과 인간이 뭡니까? 도덕적인 어떤 입장을 취할 수가 있다면은 도덕적인 지위가 있다고 보는 것이고, 도덕적인 지위가 있으면 그냥 이것은, 어, 같다. 지위가 같다라고 보는 거죠. 예. 없으면 그냥 없는 것이고, 그러니까 있는데 여기에 다시 이런 식으로 계층을 두지는 않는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우리가 생각한다면은, 단일주의처럼 생각한다면은 당연히 뭡니까? 동물과 사람은 이해관계를 고려하는 방식이, 어, 같아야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교재 보면은 주장 일 다시 일 보면은 거기 중간에 이런 말이 있죠. 단일주의는 도덕적 지위를 다음과 같이 이해한다. 이런 말이 나오죠. 도덕적 지위는 정도의 문제가 아니다. 단지 켜거나 끄는 문제일 뿐이다. 자, 이 말은 뭐냐 하면은 그냥 있거나 없거나 둘 중에 하나라는 거지. 예, 있으면은 그냥 다 있는 거고, 없으면 그냥 없는 거고. 예, 그 말입니다. 예. 그래서 정도의 차이를 굳이 두려고 하지 않는다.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주장이 동물을 헤아릴 때 결과적으로 호소하는 것이 좋다. 이 말은 결국은 우리가 이렇게 돼버리는 거죠. 만약에 우리가, 어, 뭐예요?
이 단일주의, 단일주의인데 의무론을, 의무론의 입장을 취해버리면 앞에서 돌아가서, 그러니까 단일주의면서 뭡니까? 단일주의면서, 아, 이거죠. 잘못됐죠. 단일주의면서 이 결과주의의 입장을 취해버리면 A가 되는데, 그죠? 그러면은 동물과 인간의 도덕적 지위가 같기 때문에 뭡니까? 이 생명을 함부로 죽여, 죽여서는 안, 안 된다는 결론에 도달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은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은 우리 교재에 나오죠. 예, 여러분들 주장 이에 보시면은 이런 말이 나오죠. 거기 밑줄이 쳐져 있죠. 토끼 한 마리를 죽여서 다섯 마리 토끼를 살리는 상황을 가정해 보라. 그러니까 사람 같은 경우는 한 사람을 죽여서 다섯 명을 살리는 것이 허용되지 않지만 우리가 토끼 같은 경우에도 과연 그러냐? 예? 토끼 같은 경우에도. <laughs> 아니, 토끼는 그렇잖아요, 우리가. 예. 아니, 안 되겠다. 그냥 R로 쓸게요. Rabbit. 아니, 얘가 다섯 마리 있는데, 그럼 한 마리를 죽여가지고, 만약에 한 마리를 죽여서 이렇게 다섯 마리를 살릴 수가 있다라면은 우리는 일반적으로 이것을 허용 가능하다라고 이야기하죠. 자, 그 말은 뭐냐면은 우리가 동물에서는 뭡니까? 동물에서는 어, 우리가 결과주의를 취하는 것이 우리의 일반적인 상식에 맞다라는 거죠. 예, 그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동물을 고려할 때, 헤아릴 때는, 도덕적으로 헤아릴 때는 결과주의에 호소하는 것이 조금 더 우리의 직관에 맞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근데 만약에 아까도 이야기했죠. 만약에 우리가 단일주의면서 의무론의 입장에 취해버리면은 다섯 마리 토끼를 구하기 위해서 한 마리 토끼를 희생해서 다섯 마리 토끼도 못 구해. 왜냐하면은 뭡니까? 도덕적 지위가 같죠. 단일주의는. 그리고 의무론이기 때문에 무고한 토끼의 생명을 함부로 죽일 수 없다라는 죽일 수 없다라는 결론에 이르게 되어버리는 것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동물을 헤아릴 때는 뭔가 결과주의에 호소하는 것이 조금 더 상식에 맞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주장 이 다시 보면은 동물을 도덕적으로 해야 존재를 여긴다면 동물에게도 의무론을 적용할 수 있어야 한다.
예, 그런 말인데, 자, 그럼 여러분들 요거는 우리가 어, 바로 이어서 한번 설, 예, 잠깐 멈췄다가 바로 이어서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하죠.